진짜 맛있어.
음, 되게 맛있다.
이거는 쑥밭에 뒹구는 느낌이야.
음, 음.
오. 혼합장이 있어요. 얘는 지금 요즘 봄에 야채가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붓기만 하면 되거든요. 맛간장을 낸 거기 때문에 끓이거나 할 필요 없이 그냥 담그기만 하면 돼요. 오, 고수.
음,
고수 어때요? 맛있어요.
음, 맛있다.
어떤, 어떤 맛이에요?
근데, 어, 어.
근데 생으로 먹을 때보다는 향이 훨 덜 나니까.
덜해. 덜해.
음,
어, 맛있다.
맛, 맛있다니까.
맛이, 어, 맛있는데?
음.
루꼴라는 제가 샐러드밖에 안 먹어봐서 루꼴라를 많이 먹을 수 있어.
그니까 그래서 좋다니까. 우리 피자에 한 입 두 입밖에 못 먹는데 얘는 뭉탱이로 먹을 수 있으니까. 상대적으로 미나리가 저희가 향이 너무 강한 걸 먼저 먹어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미나리 향이 조금 덜 나네요. 세발나물 장아찌.
음, 그냥 바로 해도 뭐 먹겠는데?
고기랑 같이 옆에서 이거 세발나물 장아찌를 먹어도 되겠어.
음, 바로. 그냥 바로 섞어갖고.
이번에는 부추전입니다.
음, 우리가 아는 맛.
음, 많이 먹어왔던 익숙한 맛이지만 또 봄 부추 아삭아삭 맛있네요. 네, 기대되는 쑥전입니다.
음,
음, 진짜 맛있어.
음,
개인적으로 쑥이 제일 맛있다.
제일 맛.
<laughs>
이거
약간 떡 먹는 느낌도 나고 되게 맛있다.
아니 이거는 쑥밭에 뒹구는 느낌이야.
음, 음,
식감이 좋다.
오, 너무 맛, 어, 너무 맛있어.
음.
역시 토종들은 숨길 수 없다는 식감도 아삭아삭하고 봄을 씹어먹는 느낌. 야채전 드시고 봄 기운 많이 내세요.